자, 레벨 사 열일곱 번째 이야기 읽어보도록 할게. 자, 이 글은 십 대의 외모 콤플렉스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글이야. For teens like you, looking in the mirror is a daily routine. 자, for 전치사로 뭐뭐에게라는 뜻이 있어. 십 대들에게. Like도 또 전치사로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너와 같은 십 대들에게. 자, looking은 동사 앞에서 문장의 주어로 쓰인 동명사야. 동명사가 주어로 쓰일 때는 동사는 단수 동사를 써야 돼. 동명사 주어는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거울 속을 들여다보는 것은 매일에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다. Daily 하면 매일에라는 뜻이고 루틴 하면 정해진 순서대로 반복하는 일을 얘기해. 그래서 매일 반복하는 일이다. 그래서 일상이다 라고 해석하면 돼. You probably think I'm too short or I'm too fat. 너는 probably 아마도라는 뜻이야. Likely도 아마도라는 뜻이 있어. 아마도 생각한다. 나는 너무 짧아, 즉 너무 키가 작아 또는 나는 너무 뚱뚱해. 자, too라는 부사는 너무라는 뜻인데 부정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어. The more you look, the more flaws you notice. 자, 여기 the 플러스 비교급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 보이지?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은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네가 더 볼수록 더 많은 결점을 너는 알아차린다. 여기에서 more는 many의 비교급으로 결점을 꾸며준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더 많은 결점을 너는 알아차린다. But you are not alone. 그러나 너는 혼자가 아니다. Many people also have a hard time accepting their bodies. 많은 사람들은 또한 자, have a hard time 해서 그 뒤에 동명사 쓰이면은 이 동명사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 그래서 그들의 몸을 accepting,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If you only think about what you don't like, you might start to hate yourself. 만약에 네가 오직 생각한다면 about 뭐에 관해서. 자, 여기에서 what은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 자, 어떤 것에 관해서? 네가 좋아하지 않는 것에 관해서만, 그것에 관해서만 only 생각한다면 you might start to hate yourself. 너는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뜻이야. 뭐일지도 모른다. 너 자신을 싫어하기 시작할지도 모른다. 자, what은 관계대명사로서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전치사 뒤에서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거야. 그리고 start는 뒤에 목적어로 to 부정사도 올 수 있고 그 뒤에 동명사도 올 수 있어. 둘 다 뭐뭐 하기 시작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So don't be so hard on yourself. 그래서 don't 플러스 동사 원형해서 부정 명령문이야. 뭐뭐 하지 마라. 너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하게 하지 마라. Here are some things that can help you feel better. 자, here are 뒤에 복수 명사가 와야 돼. 여기에 뭐뭐가 있다라고 해석하면 돼. 여기에 몇 가지 것들이 있다. 어떤 것들? 자, 여기 다시 that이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나왔어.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라고 했지. 자, 어떤 것들이 있다. 너가 더 feel better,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도울 수 있는 것들이 있다. 자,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이름 붙은 거는 뒤에 동사가 나오지. 그래서 여기서 주어가 비어 있잖아. 이 주어 역할을 that이 한다라고 해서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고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게 해석하면 돼. 다시 해석하면 여기에 몇 가지 것들이 있다. 어떤 몇 가지 것들? 너가 기분이 더 나아지도록 도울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이 있다. 그리고 help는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나오는 오형식 동사야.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 원형도 올 수 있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 First, accept your body as it is. 첫 번째로 accept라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야. 그래서 받아들여라, 너의 몸을. 자, as it is 하면 있는 그대로란 뜻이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Nobody is perfect and you don't have to be perfect either. 자, nobody는 anybody not으로 쪼개서 해석하면 돼. 어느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 그리고 you don't have to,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으로 don't need to로 바꾸어 쓸 수 있어. 너는 완벽해질 필요가 없다. Either 또한. You just need to be yourself. 너는 그저 need to 뭐 할 필요가 있다. Be yourself. 너 자신이 될 필요가 있다. 이 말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너 자신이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be who you are로 바꾸어 쓸 수 있어. 있는 그대로의 너가 될 필요가 있다. In addition, find things to like about yourself. In addition 하면 게다가란 뜻이야. 그리고 명령문으로 시작했어. 찾아라. 것들을 찾아라. 자, 어떤 것들, 너 스스로에 대해서 좋아할 것들을 찾아라. They can be your hair, your hands, or even your smile. 자, they는 여기서 뭐다? 너 자신에 대해서 좋아할 것들이지. 그런 것들은 너의 머리카락이 될 수도 있고, 너의 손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너의 미소가 될 수도 있다.
Finally, remember that nobody is like you. Finally 하면 마지막으로 기억해라. 그리고 여기에서 that도 접속사로 쓰였지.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접속사 that이야. 뭐 하는 것을 기억해라. Nobody는 anybody not으로 해석한다 그랬지. 어느 누구도 너와 같은 사람은 없다 라는 것을 기억해라. Like는 여기서 전치사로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란 뜻이야. 어떤 누구도 너 같은 사람은 없다 라는 것을 기억해라. You are one of a kind and that's what makes you special. 너는 one of a kind 하면 unique처럼 유일한이란 뜻이야. 너는 유일하다, 하나뿐이다. 그리고 그것이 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다. 자, 여기에서 what도 것이라고 해석되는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 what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고 했잖아. 여기에서는 비동사 뒤에서 보어로 쓰인 부분이야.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돼. 그리고 make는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로 오형식 구조를 취하고 있어. 여러 번 나왔지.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온다 했어. 다시 해석하면 그것이 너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다. 자, 이 글이 주는 메시지는 결국 너는 이제 이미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라는 것이야. 자, 요렇게 정리하고 잘 준비해서 보도록 할게.